오. 네, 여러분들은 그거 안 보세요? 그 ASTL? 아,
예전에 김태용 있을 때 봤는데.
아니 택뱅 리쌍에 이제 이제동밖에 없어서.
그쵸.
뭐야 이거 선멸전으로 됐나 보네.
이거 렉이 있는 거 아니죠 지금?
렉 없는데 지금은?
렉은 없어요.
그냥 디코 영상 자체가 약간 버벅거리는 것 같아요.
디코가 원래 하면은 좀 렉이 좀 있어요.
저기 음악 좀 켜주시겠어요?
음악이요?
네. 이거 약간 드론 ASMR 같은 느낌이라.
<laughs>
아니 저거 상대 채팅 보이는데.
적당히만.
이 정도요?
네네네, 그 정도면 돼.
원래 소리 끄고 해가지고.
네, 원래 다들 소리 끄고 하는데 이거 observing 할 때는, 리그 할 때는 노래 없으면
음.
아, 이거 좀 있으면은 좀 약간 분위기 있긴 하죠.
너무 싱싱해.
둘 다 원서치는 아니네.
둘 다 여기를 보고 있네.
와 1 명 아 둘 1 명은 정서치 1 명은 역서치.
아까 양지님이 8시, 12시 걸리면 뭐 한다 그랬었는데,
우리가 역서치네. 아 쟤 여기 걸리면 무조건 구발한다 했거든요
어?
아, 맞아.
8시.
8시 걸리면 무조건 구발한다 그랬어요.
여기 선가스인데?
근데 선가스 먹혔는데 빌드?
여긴 선. 이러면 양지님이 좋지 않아요?
구리죠. 먹힌 거예요. 상대는 선가스 구드론이고 양지는 그냥 구드론이라 구드론 발업이라.
아, 그럼. 아, 그래요?
선 선가스가 어떤 빌 무슨 뭐가 좋아요? 뮤탈이 많이 나오나?
그러니까 똑같은데 뮤탈이 더 가스가 더 많아서 가스가 100 인가 150 정도 더 많을걸요 아마?
이거 링 만약에 빨리 가면 어떻게 해요?
음.
링 빨리 가게 되면?
링 어차피 거의 똑같이 비슷하게 나올 텐데.
도착할 때 나오면 그냥 수비하면 되잖아요.
아, 그래요? 아, 이거 spawning pool 되게 빨리 가가지고.
네. 근데 큰 차이 없거든요.
200.
네.
아, 그래요? 아, 이게 러쉬거리고 있다 보니까 그런가?
빌드 먹혔는데?
아, 제발. 아, 나 그때 앉았으면 좀 편안하게 갔을 텐데. 아, 오늘 뭔가 컨디션은 좋아가지고 잘 될 것 같았는데.
드론도 째네. 와 씨. 아니 가스 벌써 가스 150 차이 나네.
약간
150.
그러네.
뭔가 약간 ASL처럼 해봐야겠다.
와.
아니 선가스 하면 저것 때문에 어차피 똑같이 테크 하면은 더 느리니까.
만났어요. 안 만났네.
상대는 이러면 발레어도 찍히고 레어발도 찍히고.
오, 각상현. <laughs> 각상현 캐스터.
<laughs> 좋습니다.
선발.
ASL처럼 갑니다. 봤다.
우리는 선발.
땡성춘.
8시는 선발?
저는 성춘 씨. 가나요?
여기는 레어발 같이 찍은 것 같은데 4시는.
아, 봤다. 너무 좋죠.
딱 저글링 딱 나오면 막죠.
lair 간.
저기서 드론만 안 나오면 이겨.
어 과연?
드론도 근데 4시가 드론이 1 기가 더 많아요.
아 이거 볼게요 한번.
저기 저 그쪽 말고 거기 봐야죠.
아니야.
앞쪽 예 여길 봐야지.
5시.
앞에 싸운다.
어?
제발
어?
아,
오 괜찮 아
잘 싸워야 돼. 잘
오!
왜 이렇게 못 싸워?
싸웠는데?
왜 이렇게 못 싸워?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오!
양지가 먹었는데?
후속, 후속, 후속 가져와 후속.
진짜 잘 싸웠는데?
아,
후속 같이 가.
아아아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근데 진짜 컨트롤이 좋죠. 예.
ling 나왔어요 ling. Ling 계속 나온다.
아 이거 끝났다 이러면. 이러면 못 막잖아요.
Sunken 박았다. 개이득이다 이거. 좋다.
양지가 먹은 거 아니야?
아 이거 이겼어요.
먹었지, 먹었지.
끝났어요, 끝났어요 이러면.
와 씨. 뭐야 이거 뭐 양지탕 먹었어?
아 아이 제발.
경기 시작 전에?
아 안돼.
아니 아니 근데 싸워
같이.
와, 근데
아 싸움을 개 못했는데 방금?
아니
진짜 왜 이렇게 못 싸워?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잘 싸워?
아 그래도 드론 하나 네 드론 아니 드론 하나 잡고
양진이 왜 이렇게 잘 싸워? <laughs> 이러면서 lair 빨리 가고.
아 망했다.
아니.
아 근데 드론 하나 잡혀도 상대는 어차피 드론 수 똑같아요.
어 발업 됐어요. 아 둘 다 발업인가?
네, 둘 다 바로.
성큰까지 박았는데?
이거 하얀색이 잘 썼다 이번엔.
네. 아, 이겼다.
어 마당 먹으러 갈라는 것
네.
이제 spire 빨리 지어야죠.
같은데? 아닌가?
아 왜 이렇게 하얀색 드론이 많냐?
와, 근데 이제,
드론 개 많네.
아니 드론 똑같아요. 아니 얘 그 상대는 드론을 째 가지고 이래도 드론 똑같은데 발업 똑같고 테크 좀 느리고.
근데 양지가
어 이거 싸먹으면 되지 않나?
눈싸움이네.
될 것 같은데 이거는?
불리하다.
근데 이제 저글링은,
이거 들어와 주면 thank you다.
던져주면 괜찮은데?
나이스.
이제 저글링 굳이,
던져주면.
굳이 인제 푸시 안 가도 되잖아요.
네.
어 링 더
제 sunken 박아놨으니까.
저글링 계속 뽑을 필요도 없을 것 같은데.
아니 이거 상대가 근데 무조건 유리하긴 하다.
그니까. 근데 별 차이 안 나요 spire.
네, 별 차이가 안 나. 저글링 너무 많이 뽑았어.
어 근데 이거 어?
어 뭐야. 아 그러네.
많이 뽑았는데 ling을?
링 많이 찍었는데?
드론
숫자
이거 뭐
더 아니 양지가 드론 더 많네.
차이 한 30 나는데?
양지가 하나 많네 하나.
6.
그럼 하나 짠 거예요.
어 여기가 많은데?
8 기고
왜 가스 차이가 나지?
방금 하나 나온 거네.
7.
가스는 원래
아 이거 아니
선가스니까.
말랑님이 더 많은 게 정상이에요.
이거 말랑님이 드론 더 많아요.
초반부터 많이 캤기 때문에.
이거 에그 깨고 싶다 이거.
<laughs> 저글링으로 한 세월 걸리.
말랑님이 드론 2 기 더 많은데?
하나씩 갉아먹어?
오 나이스!
하나씩 갉아먹어?
나이스 좋아.
오 근데 저 되게 좋다.
이거 에그 깨줘 이거.
<laughs>
아 답답해 이거. 어.
저글링 4방에 체력 1달지 않나요, 저거? 에그가?
뮤탈 찍혔고 우리도
<laughs>
<laughs>
뮤탈 찍히는데.
아 이거 어! 어 이거 두 뭐해.
아 근데 링이 너무 많다. 저 어떻게 링을 잘 쓰면 되지 않을까? 성큰이 있어서 힘든가?
근데 뭐 뮤탈 처음에 뮤탈 나오면 그냥 공격하지 말고
여기다가 좀 숨겨놨다가 뮤탈 나오면 좀 들어가.
드론 쏘 드론 쏘면 되잖아.
수비적으로 쓰면은.
아 근데 드론이 너무 없는데? 이거 맞아요 원래?
아 근데 양지야 아니 이거
아, 원래 예. 지금 저저전에
아니
그래.
그거라 가지고 구발 시작이라 가지고.
많은데? 이거 ling을 뽑은 만큼 이득을 줘야 하는데 어 아 이거 손해다
아유.
와,
이거. 이게 아까 양지님이 공격적이라
아니 급하다.
급하다, 급하다. 예, 급하다. 저글링을 너무 많이 써.
토스전 할 때도 되게 그냥 <laughs> 돌진하시던데
근데
아 이거
거의.
그냥 뮤탈로 막으면 되잖아 이제. sunken도 있고.
이제 드론만 좀 섞으면 될 것 같은데 빼놨다가.
아 이거 잡혔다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오버다지. 어 뭐냐 이걸
아 너무
아 우리도 잡아야 되는데 오버.
아이 이것도 좀 아 이거 안 되겠다.
저글링 다자. 저글링. 와!
어! 2 마리.
나이스!
이게?
4 기.
아, 뮤탈 빠졌을 때 잘했다.
나이스! 더 잡아, 더 잡아, 더 잡아, 더
4 기.
한 마리만 더.
잡아.
아,
아이고.
아 오케이. 아이 괜찮아.
근데 이거 조심해야 돼.
링값 했어.
양지님은 sunken은 없잖아. 저글링 역러시도 조심해야 되고.
아. 아 근데 이래도 아 뮤탈 한 마리.
드론 몇 마리지?
근데 이제 저글링 뽑을 생각은 없어 보이는데.
뭐야 저거.
어 오버 막혔다. 오버 없다 지금.
아, 그러네요.
그래도 상대가 드론 1 기
에그도 없다.
둘 다 막혔어요.
더 많거든요.
네, 둘 다 막혔어요.
아 아야야야 가 아 망했다.
어어어! 야 이거 하나.
잠깐만, 집중해야 돼.
아 졌다.
이제, 아,
5 뮤 대 4 뮤 5 뮤 대 4 뮤다.
근데 그림 이렇게
뭐야?
어?
되면 양지님이 유리할 수도 있어요. 그 컨트롤이 좀 더 좋아 보이거든요.
뭐 나오나? 에그에서? 양지 에그에서.
Scourge, Scourge 4 뮤 대 4 뮤 2 scourge 대 5 뮤.
왼쪽에서 싸우면 양지가 유리해.
오. 오 나이스.
박혀 제발.
컨 좋아.
아니 무빙 아 scourge 뭐해?
아 박아.
아니야 컨 아니 많이 때렸어요 빨강색이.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오케이 나이스.
와, 이거 말랑님이 여기서 싸워줄 이유가 없었는데.
어 잠깐만 피가.
어?
아니야.
아니 예 상대가 더 좋은데?
스커지가 하나에 박았네. 하나에 박았네. 스커지가 동시에 하나에 박았네.
하나에 박으면 안 되는 건가?
피 없는 거에 하나 박은 것 같은데.
아,
어 맞아. 저런 사이즈가 나올 수가 없는데. 드론 잡힌다? 뮤탈?
아 근데 이거
아니
안돼 드론
인구수가.
본진, 본진, 본진.
잡히면.
나이스. 이거 잡을 수 있잖아요. 잡았다 이거.
뒤잡아.
와, 근데 컨트롤 좋아, 진짜.
아.
아니 저 쫓아가야지 무조건.
아, 근데 이득을 못 보네. 컨트롤이 약간 계속 2%씩 아쉽네요.
아.
끝까지 쫓아가면 또 한 번에 따먹히고
까비.
이거 잡으면
죽는.
오 나이스.
된다 이거.
와, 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와 이걸 역전하네?
Overlord 따고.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Overlord 따면은?
아야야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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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나이스 나이스. 이거 피 없어 피 없어.
와, 좋아. 대박, 대박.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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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잡았다.
4기 대기 아이고 둘 다 새삥이네.
Overlord 따면, 와, 대박이다.
와 이거
아, 진짜
우리가 빨피 하나 더 가지고
나이스다.
컨트롤로 이겨내네.
있다.
아니 저쪽이 뮤탈 많은데 못 때리던데요 아까 여기서?
그러니까요. 계속 맞았어.
약간 거기서 꼬리 잡았으면 끝나는데.
네.
저글링이 내지네.
이거 잡힌다.
저거 봤죠? 네.
오버 또 막혀있어 가지고 상대 빡센데?
와 양지 APM 300.
어 보혜야?
엉덩이가 칭찬한, 엉덩이가 칭찬한. 이거 스커지 잡나?
제가 아!
와, 뭐야.
아이고 씨.
양재동이야.
잠깐만 이렇게 이렇게. 박아 박아 박아.
상대 4뮤 우리
박아줘 제발.
박았다.
3뮤 scourge 아
박아줘.
4대3?
오 하나만 제대로 박아라.
오, 잘 박았다.
제발 제발.
박아.
아 이거 스케일 됐다.
나이스.
우와.
이거 하나 이거 하나.
끝났나? 끝났다.
잠깐만.
4뮤 대 2대?
근데 여기서?
아 근데 링.
아 원뮤 나왔어. 안돼. 아 뮤탈 간다. 못 끝내면 진다 이거.
아 안돼, 안돼.
아 이겼다.
아, 이겼다, 이겼다. 이거 저글링보다 이게 훨씬 좀 크죠?
이겼다, 이겼다 이러면.
잠깐만.
안돼.
아 이거 봤다.
아 저거 다 죽어도 이겨요, 다 죽어도.
이겼다 이거.
어?
좋아.
네 다 죽어도 이겨요, 다 죽여도.
근데 드론을,
나이스.
오케이.
와,
아 와 2승이야
야.
와.
2승. 양진이 2승이야.
야, 뭐야.
와 이거 존나 불리했는데 이기네 이걸.
진짜 미쳤다.
와 이거 지는 줄 알았는데 이걸 뭐 방금 벨소리 뭐죠?
야.
<laughs>
잠깐, 양진이.
아 양지님 양지님?
아, 안 오면 안 돼, 아직. <laughs>
이거 다음 맵 뭐예요? 제가 팔까요 그냥? 하는 김에?
아니 제가 팔게요.
좋습니다.
이거 헌터였나 그런데 맵 없으실
아 오케이.
아, 헌터.
저 헌터 저 ASL밖에 안 봐서 헌터 못 봐요.
거라서 아마.
아, 너무.
와 양지님 미쳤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양지님 <unintelligible>
고맙다. 인정. 너무 잘했다. 불리했는데 빌드 먹혀서.
양지님 A 300이에요.
네, 빌드도 먹히고 자리도 먹혀가지고 질 줄 알았는데.
와 2 승 하셨어요 2 승.
네.
오. 나도 1 승이라도 해보고 싶다. 팀배에서도 못 해본 1 승.
자.
아니 나 팀배 할 때만 왜 이렇게 못하냐.
아, 아.
저희 팀 이거 관전자 들어와 주셔야 될 것 같거든요. 양지 들어와라 이거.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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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렉 안 걸리는 분이 켜주시면 안 돼요?
아, 아, 나 화장실 가고 싶어.
엄청 끊어지던데.
아, 방금 렉 심했어요?
저 렉 안 걸려요.
예, 이거 어떻게 따시려고 그래요, 클립을?
아, 저 알렉스 들고
진짜 아까,
야, 양지.
카톡하느라.
방금 판 렉 엄청 심했죠?
약간 좀 심했어요.
저요?
네, 뚝뚝 끊어졌어요.
저 그럼 나갈
나 렉 안 걸렸는데?
아니, 아니.
아, 게임은 안 끊기고,
아니, 아니, 아니.
양지는 게임 말고 옵저버.
디코를 올려주시는 분이
아, 아.
디코 방송이 좀 끊겼어요.
좀 컴 사양이 좋으신 분이 키셔야지.
예. 네,
이거 나중에 뭐
아, 제가 킬게요.
이거 방송까지.
브레이님이 영상도 따고 하셔야 되는데.
네.
야, 양지.
제가 킴.
제가 나갈게요.
아니, 아니, 안 나가지 마시고.
아니.
저 화장실 좀.
그러니까, observing은
라이브랑
아 나가
상관이 없어.
트시면 돼요.
예, 옵저버는 상관이
아 그래요? 오케이.
거의
네, 라이브를 좋은 컴을 가지신 분이 틀면
없고,
아 그 저도 게임할 때 렉 걸려 가지고 저도. <laughs>
그러니까.
이걸 디코 라이브만 키면 이러더라고요 이게.
예, 그 디코 같이 들어가면 이게 사양이 안 되면 좀 렉이 있을 수 있어요.
하고 오겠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도
저기 왜 한 명 안 오고 있죠? 라무, 블루첼, 또 누구죠?
몇
와.
몇 대 몇인가요?
지금 3대1이요, 3대1.
어 뭐야 이 목소리는
누가 3 인가요?
코코볼님 아니신가?
제가 우리 W님이거든요. W님.
노랑님 내가 3.
네, 잠시만 왜 안 오시는지 물어볼게요.
와.
화장실 가셨나?
뭐가
예.
너 왜 철장 나간다고 구라쳤어?
당연히 구라쳐야지 그럼.
<laughs>
나 알고 있었어, 구라치는 거.
아, 친추가 안 돼 있었구나.
누구야?
아니 뭐 나 방 팔 때도 맨날 2 대 2 철장으로 파고.
없지. 아, 그런 건 안 통해.
<laughs> 아 나도 해야겠다 그러면.
그런 찌라시 속은 사람 없어. 우리 팀.
나 맨날 1:1 테란 초보만 이러고 있었는데.
어.
찌라시, 찌라시.
난 엉덩이한테 속았는데.
어, 속았어?
어.
아이 너 뭐 우리 상대 팀플 CDCC 뭐 이렇게 나온다 했잖아.
어. 개인전 몰빵하고 팀플 버린다 그래 갖고. <laughs>
근데 우리 개인전 몰빵했는데?
아이.
<laughs>
아니 팀플도 안 버렸던데. <laughs>
개인전 몰빵했는데.